지금까지도 왜 매장에 계속 팔리고 있겠어?
아.
스테디셀러라 이거야. 너무 쪼여서 이렇게 울어서 이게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어.
응. 대두볼캡. 로고도 커.
그럼 더 작아 보여.
<laughs> 대박! 자, 오늘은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캣볼님들 안녕하셨습니까? 어, 이제 은지씨랑 촬영했던 MLB 모자 핏별로 정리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굉장히 많은 반응과 그 컨텐츠만 조회수가 올라 떨어지지 않아. <laughs> 그래서 요번에 또 한번 준비해 본 게 캣볼님들이 좀 MLB 모자에 관심이 많다고 느껴서 MLB 모자에서도 되게 대표적인 워싱캡들 말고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와 진짜 이거 추천해 볼 만하다.
네. 아, 직접.
음, 내 직접 다섯 개 top 오를 골라서 오늘 이렇게 쫙 가져왔지. 엄청나게 각광을 받은 건 아닌데 알고 보면 어, 이게 더 예쁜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제품들, 제품들의 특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일단 크게 나누자면 제일 작은 모자,
음. 네. 아, 내가 싫어하는 모자.
어, 그리고 얘네는 평범한 볼캡, 사이즈가 막 크거나 너무 작지도 않다.
음.
얘네들은 사이즈가 넉넉한 육십육 사이즈, 내가 쓰고 있는 사이즈와 동일한.
음.
한번 순서대로 한 번을 말씀드리면 씨피 십오 번, 음, 진짜 옛날 거니까.
너무 내려갔다, 십오. 아.
진짜 옛날부터 매장에 있던 건데 사람들이 씨피 칠십칠하고 구분을 잘 못해. 구분법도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씨피엔에이 번 로고가 굉장히 작은 게 특징이고, 씨피이씨 번, 씨피와이디 번, 씨피이비 번.
진짜 완전. 와우!
이게 십오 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전에 봤던 스몰 로고 칠십칠 번이라고 얘기해서 조금 깊이가 낮아, 여성 고객들 아니고서는 조금 쓰기가 어렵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요거는 진짜 리얼 여성분들만 썼으면 해서 추천드리고자 하는 모자.
음. 아동용 아니에요?
진짜 낮습니다. 진짜 낮아서 여성분들 중에서도 이마를 보이게끔 쓰고 싶으신 분들만 썼으면 좋겠고, 특이한 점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핏이다 보니까 컬러가 되게 파스텔, 어, 굉장히 컬러만 봤을 땐 너도 어?
음. 네. 네, 어.
쓰고 싶다.
어, 맞아.
근데 아 깊이감 낮네, 패스.
패스.
어. 그래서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귀여운 컬러감이 포인트고, 얘네들 보면 다 주저앉잖아.
아, 네. 얘는
얘는 그 정도로 주저앉진 않아. 얘는 워싱캡이 아닙니다. 워싱캡이 아니고 그냥 면볼캡이야.
면 볼캡이라고요?
어, 면볼캡, 그냥 워싱을 안 한 모자야.
아.
똑같은 소재지만 워싱을 하지 않았고 이 심지가 되어 있어. 되게 얇은 심지. 보통 스냅백이라든지 앞에 단단한 모자들은 더 강한 하드 심지가 들어가 있는데 얘네는 물렁거리긴 하나 안에 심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오.
그래서 이게 모자를 보통 놔뒀을 때 각이 그렇게 무너지지 않는.
헉, 우와.
얘네들은 다 막 무너지지.
대박이다. 네. 그래서 모자 무너지면 진짜 싫은, 저, 예, 민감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 어, 여기가 너무 쭈글쭈글하면은 아, 좀 없어 보이고, 여기까지 오기가 사람들이 사실 힘들었어요.
네. 어.
왜냐면 옛날에 스냅백 쓰다가, 그리고 커브 모자 단단한 거 쓰다가 갑자기 대두볼캡이라고 해가지고 물렁물렁한 이 워싱캡이 유행을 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막 무너지니까 그지 같고, 혹은 내가 너무 오랫동안 방치해놓은 모자를 쓴 것 같이 보이지 않을까?
네. 응. 응. 내 거 아닌 것 같은 거.
어, 그런 약간 물려받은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하고 해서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했을 때 그 시즌쯤 나왔던 모자.
응. 아, 완전 그 뭔가 보완을 해서 나왔네요.
그렇지. 이거는 육 년 전에 나온 모자고 지금까지도 왜 매장에 계속 팔리고 있겠어.
아, 음.
스테디셀러라 이거야. 오육육칠칠팔팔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있던 베스트 모자인데 현재도 실제로 엠엘비에서 판매를 굉장히 높게 올리고 있는 모자고, 하지만 이제 이 깊이감 때문에 코 불이 굉장히 심한 모자.
음. 쓰기 전부터 살짝 기분이 나빠요.
캡플렉스.
뭔가 안 들어갈 것 같지?
아, 그지? 느낌이.
기분이 나쁘지?
<laughs>
<laughs> 나빴네!
십오 번 같은 경우는 깊이감이 진짜로 실제로 낮아가지고 앞머리를 내리고 위로 조금 올렸, 어, 지금 쓴 것처럼 쓰시는 분들은 충분히 좋아하실 핏인데, 이걸 눌러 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과감하게 십오 번은 음.
응. 버려!
<laughs> 네, 그렇게 하시길 바라면서.
<laughs> 방금 목사.
난 지금 가짜 사나이 온 줄 알았잖아.
<laughs>
머리 털고 밑으로! 여기 가져온 이 십오 번 같은 경우는 전체 컬러가 아니야.
더 많아요?
훨씬 많은데 그 전체 컬러를 난 들고 못 다니기 때문에 지금 컬러 포인트가 되는 파스텔 톤만 가져온 겁니다.
아. 아, 질문 있어요.
응.
제 친구는 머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모자가 다 크니까 줄이면 여기가 울어가지고 못 쓰겠다고.
응. 어. 어.
그럼 그런 분들도 이걸 추천해 주시나요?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laughs> 어, 이거 왜냐면은 대부분의 모자들은 둘레 자체는 보통 사이즈로 똑같은 프리 사이즈로 전개를 하다 보니까 보통 오십칠에서 오십팔 사이즈 둘레로 전개가 돼.
아,
그게 기본이고 이제 늘리고 줄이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 얼굴이 작아서 머리가 작으면 작을수록 오, 오, 삼 막 이렇게 내려가잖아. 둘레 사이즈가 쪼이게 되고, 아까 말했던 여성분들이 가끔 가다가 너무 쪼여서 이렇게 울어서 이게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낮은 모자를 쓰면 조금 더 완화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푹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 머리가 이 뒤로 끝까지 들어가면 조금 더, 더 쪼여야 되는데 여기에 걸려있으면 쪼여도 어느 정도 조금 덜 쪼일 수 있잖아.
응. 아, 아, 아,
그래서 어느 정도의 완화는 되나 궁극적인 이유는 아니야.
음.
차라리 그 정도로 너무 쪼여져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놀리는 게 아니라 키즈 매장 가서 어, 엠엘비 키즈 매장, 뉴에라 키즈 매장 가면은 키즈 중에 가장 큰 사이즈 이런 거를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내 어렸을 때 조금 체구가 되게 작으신 분들은 폴로가 해외 브랜드다 보니까 되게 크게 나오니까 키즈에서 가장 큰 걸 사고, 그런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 이런 식으로 구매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한번 써보시는 게 좋아요.
아, 오. 어. 아, 맞아요. 그 키즈바이. 어, 맞아. 어. 음.
왜냐면은 키즈는 사이즈가 크게 나오는 건 오 사이즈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보통 성인을 위한 모자는 작게 나와야 오십칠입니다.
아, 진짜요?
오십팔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우와, 완전 꿀팁이다. 알려줘야겠다. 보라 그래야겠다.
구독하라 그러지.
<laughs> 구독했죠, 이미.
아, 그래? 따봉!
<laughs>
<laughs> 이 모자는 그렇게 작은 모자는 아닌데 엔에이번이라고 해가지고 스몰 로고보다 더 작은 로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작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나노 로고라고 불려.
왜 그랬어요?
모자의 로고가 더 더 더 더 더 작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
아, 진짜요?
그래서 실제로 칠십칠과 육십육의 핏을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쓰고 있는 게 육십육인데 육십육이 훨씬 안정감 있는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아 근데 나는 로고 작은 게 더 좋은데 하면서 우겨넣기로 칠십칠을 쓰시는 분들이 좀 있어.
아,
이제 칠십칠이 로고가 스몰 로고였으면은 이건 나노 로고라고 불리고, 실제 그래서 품번이 씨피 나 엔에이번
아, 아, 재밌다.
그런 숨어있는 이야기들이 있고, 음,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요거만 작은 게 아니야. 뒤에 에스비엘이라고 불리는 로고도 나노 로고야.
헐, 귀여워! 헐.
그지? 자수가 아니라 고무 와펜으로 되어 있고 엄청 깜찍하지.
네.
요 모자는 아무래도 이제 로고가 좀 작은 걸 선호하시는 분들 굉장히 추천을 드릴 수 있고, 근데 요거는 이제 컬러가 지금까지 이 네 컬러밖에 안 나왔어.
아, 그래요?
음. 저번 시즌부터 시작된 제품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컬러가 많지 않은데 이제 반응이 계속 오면은 이렇게 컬러가 벌어지겠지.
그렇구나.
정말 이것도 와 대두볼캡 나 깊은 거 진짜 진짜 깊은 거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볼캡 정도면 괜찮아라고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써보셔도 괜찮은 핏이고 나쁘지 않아.
어때요? <laughs> 나쁜 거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괜찮.
<laughs> 누가.
<laughs> 십오 번과 나노로고의 나번은 여성분들에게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유는 핏이 좀 작은 감이 있고 얘네는 로고가 좀 작으니까 좀 너무 깜찍하지 않을까 남성분들에게.
음,
하지만 뭐 남성분들도 정말 무지볼캡은 싫고 그래도 브랜드는 있어 보이고 싶고 그런 분들에게는 뭐 나쁘지 않고 훌륭한 모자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건 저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맨날 이 로고 달린 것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디자인이 조금 다르지.
캡플렉스.
음.
얘네는 이제 cursive라고 얘기하는 뭐 일명 웨이브, 흘림이 로고, 얘네들도 다 공식 로고야.
아. 아, 그래요?
이걸 그린 게 아니라 엠엘비에서 유니폼에서 들어가는 로고들이야.
음.
오히려 로고가 확 크게 들어가면 그것 또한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돼.
그래요?
음.
어, 이제 말해줬어요?
지금 얘기하잖아.
아, 너무하네.
이 핏은 육십육 핏과 똑같은 깊이감이기 때문에 대두볼캡 로고도 커. 그럼 더 작아 보이지 않을까?
어, 이거 좀 탐났어, 방금.
어.
대두볼캡.
<laughs> 그럼 더 작아 보여.
로고도 커. <laughs> 예쁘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 새로울 수 있어.
예쁘다, 예쁘다.
어, 맨날 이렇게 one point 로고만 쓰다가 새로울 수 있고 깊이감 깊고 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나 one point 너무 지쳤어 써보시는 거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음. 그러게요. 음. 색깔도 예쁘네요. 이거는 컬러가 새 컬러예요?
음, 세 컬러야. 지금까지 나온 컬러들은 세 컬러고 좀 안착이 잘 되는 핏이기 때문에 음, 그, 그지?
이거지.
너 지금 내가 보기엔
피곤하됐어요, 저 지금? 이거? 알죠?
<laughs> 뚱당무가 한번 돼볼래?
챙! <laughs>
봐봐, 너 얼굴이 뻘개져.
빨개져요? 좀.
어, 약간 술 드신 분.
<laughs> 취했어요.
치크 바른 얼굴.
탱탱! 보셨나요, 여러분? <laughs>
그거 조회수 안 나온다.
도와주세요.
<laughs> 다저스, 그리고 양키즈, 필리스 로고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은 품번이 이십번, 이씨.
<laughs> 이씨, 저 이씨, 저 이은지.
아, 이십번이라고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씨. 그리고 진짜 대망의 육십육과 똑같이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이제 원단에 약간 그 소재의 조직감이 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요게 무엇이냐? Ripstop. 들어본 적은 있나? Ripstop?
랍스타는 알아요.
아. 자, 이 ripstop이라는 조직은 보통 나이키나 스포츠웨어에서 트레이닝 팬츠나 자켓들 그런 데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지는 원단의 조직이야.
네. 응. 나이, 나일론이랑은 좀.
원래는 나일론이 이런 조직이 많은데 얘는 면백이야.
아.
면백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워싱이 들어갈 수 없지.
근데 너무 시원해 보이고 가벼워요.
어, 가벼워. 실제로 이 원단이 되게 평소에 나오는 육십육 번이나 이런 애들에 비해서 굉장히 얇아. 그렇다고 해서 중량이 빠지거나 그러는 건 아닙니다. 저번에 밀도가 빠지면은 아일렛 같은 데가 빵꾸나고 그런다 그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죠.
아, 이거 너무 핏도 너무 좋다.
어, 핏이 육십육하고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나 지금 육십육 너무 지겹고 조금 더 조직감 있는 거 써보고 싶어?
응.
요번에 이 와이디번이라고 하는 ripstop 조직의 육십육의 변형물이라고 해야 되나? 소재 변형물? 이런 제품을 추천드리고, 어, 컬러도 딱 이 네 컬러만 지금 현재 나와 있어.
컬러도 너무 예뻐요. 아, 진짜요?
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음, 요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괜찮다. 이거 좋다.
소재가 약간 얇은 느낌이 있어서 시원하고 오래 써도 불편함이 없고 땀을 흘려도 텁텁한 느낌이 좀 덜 들 수 있는 거라서,
응. 응. 일단 너무 가벼워서 안착이 되게 편안했어.
음, 원단이 조금 더 얇으면은 확실히 안착감이 좋아.
음.
쫙 가라앉아서 머리에 탁 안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네 개를 보여드린 거는 조절이 가능한데 이번엔 사이즈 캡 모자예요.
사이즈 캡.
뒤에가 막혀있고 늘어납니다.
아. 대박! 헐, 근데 심지어 예쁘네?
사이즈는 네 가지로 전개되고 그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사이즈가 네 개로 오오, 오칠, 오구, 육일.
아, 진짜요?
음, 매장 가셔서 구매를 할 때 본인의 사이즈보다 한 단계 위로 된 거를 구매하세요. 왜냐면 안에 밴드 처리가 돼 있어서 밴드는 아무래도 늘어났다가 수축이 되기 때문에 썼을 때는 늘어나서 들어갔더라도 좀 오래 착용하고 있으면은 요런 데가 관자놀이를 찔러서 두통이 오기 마련이니까 둘레가 오오다 오칠 사시는 게 훨씬 편안하실 거다.
음.
그리고 이 모자를 왜 추천하고 싶냐면 요즘에 모자를 거꾸로 쓰는 게 유행이야.
유행이에요?
뉴에라 fitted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래. 근데 여기 책, 책마저도 부드럽네, 이거.
그건 기분 탓인 것 같은데요?
또 오늘 내 기분이 왜 그러지? <laughs>
<laughs> 이렇게 거꾸로 쓰는 게 요즘에는 좀 많이 보여.
어.
예쁘다, 이거.
우리 우리 캉골 리뷰할 때 그때 모자 거꾸로 쓰는 거 유행이라고 했잖아.
어, 네. 어.
이렇게 해서 가운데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비니도 옛날엔 로고가 옆으로 들어갔으면 요즘엔 다 앞으로 돌려가지고 쓰잖아.
네.
그만큼 요즘엔 정중앙에 로고가 오는 걸 사람들이 조금 선호하는 것 같아.
아, 어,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이거 얼마 안 되지 않았지.
어, 신상?
사실 여기 있는 애들이 얘를 제외하고는 뭐 신상이라고 얘기해도 무방하다.
아, 구나.
음. 나온 지 몇 달 안 된 애들. 근데 이제 여성분들이 머리가 기시면은 조금 그래도 비추하는 경향이 있어.
아, 그쵸. 머릿수 많은 사람도 비추죠.
뭐, 머리숱의 얘기는 아니고요. 이렇게 머리가 길면 네가 움직일수록 이 머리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비, 어, 비니처럼 이렇게 탁 날아가는 거야.
아, 이거 비니처럼 이렇게 똥 되는 거?
어.
아.
머리를 묶으시면은 다 안 들어가잖아. 또 머리, 모자가 뒤에가 이게 분명히 다 안 들어가니까 머리를 묶으실 분들은 조금 안 쓰시는 게 낫고, 여성분들 중에서도 이제 똑단발이라든지 약간 쇼컷을 하신 분들 굉장히 귀엽게 동그랗게 말려서 쓰기 좋고, 어.
네, 맞아요. 어. 음. 음. 아, 이게 딱 이렇게 되는 거구나.
어. 남성분들이야 뭐 그냥 사이즈 맞게 쓰시면 되니까 이렇게 저처럼 거꾸로 쓰실 수도 있고 앞으로 쓸 수도 있고, 이 부분은 굉장히 추천해 볼 만하다.
근데 이건 뭐죠? Cool and dry?
Cool and dry라는 거는 시원해지고 빨리 마른다.
이게 기능성이에요?
그렇지. 여러분들이 쓰셨을 때 오래 쓰시더라도 좀 더 시원함을 빨리 느끼실 수 있고, 그리고 땀 흘려도 좀 더 빨리 마른다.
음.
내가 오늘 이렇게 MLB 모자를 다섯 개나 가져와가지고 좀 추천을 했잖아.
네.
은지 너는 이렇게 다섯 개를 내가 가져온 걸 보고서 나는 이거다.
하, 저는 이거랑 이거 중에 근데 또 굳이 뽑자면
음, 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뽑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뭐 <laughs> 달라질 게 없어.
안 돼요? <laughs> 달라질 거 없네요. <laughs> 전 이거.
아, 립스탑.
네. 네. 이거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음,
핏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일단 그 가볍게 안착된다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깊이감도 있지만 시원하고 되게 안착이 잘 되고, 남성분들은 또 이쪽이 조금 더 거꾸로도 쓸 수 있고 뭔가 용이한 제품일 수도 있고 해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아, 나 또 뭔가 아는 척할 거 생긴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듣고 밖에 나가서 마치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지식인 것 마냥, 자 애들아 봐봐, 너 요즘에 모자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내가 봤을 땐 너의 두상은 말이야.
<laughs> 저 요즘 그러고 다녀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다섯 개 모자를 추천을 드린 것 중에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laughs>
댓글로 한번 이렇게 얘기도 나눠보고 두상에 대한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성심성의껏 어, 답변을 해드리면서,
답변을 너무너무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좋은 영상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예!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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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렉스!
<laughs> 이러다가 오빠 자리 뺏는 거예요. 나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어, 다음에 거기 앉아있어.
<laughs>